2003년 중국 베이징 경찰은 최근 일어난 연쇄살인 사건으로 인해 매우 긴장하며 수사에 집중하고 있다. 피해자는 총 6명으로 잔인한 고문의 흔적이 발견되었고, 주목할 만한 점은 이들 모두 남성이었으며 이들 모두 성기가 사라져 있었다는 것이다. 악성 변태 살인마가 출현한 것으로 판단한 경찰은 추가 피해자가 발생하기 전 범인을 체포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수사에 집중한다. 이후 이 6명의 피해자에게서는 공통된 특징이 발견된다. 이들 모두 게이바에 출입한 적이 있다는 사실과 퍼플보이라는 인터넷 동성애 사이트에 가입되어 있었다는 점이다. 이들은 모두 성소수자, 즉 동성애자였다. 경찰은 이들 중 대다수가 퍼플보이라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한 사람과 접점이 있음을 확인하였고 리이장이라는 남성을 특정하였다. 그는 23세의 나이, 178cm의 키에 잘생긴 외모를 가졌으며 베이징 공대에서 컴퓨터 공학과에 다니다가 제척된 상태로 현재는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남성이었다. 2003년 4월 4일 베이징 경찰은 리이장이 거주하는 집 주변에서 잠복하였고 끝내 리이장을 만나게 되었다. 하지만 리이장은 매우 태연했고 경찰에게 어떠한 저항 없이 체포되었으며 범행 일체를 순순히 자백하게 된다. 리이장은 1980년 중국 베이징에서 태어났다. 그의 부모님은 신장 자치구의 노동자로 살아가고 있었으며 그를 낳은 직후 신장 자치구로 돌아가 생업을 이어나갔다. 그에게는 두 명의 형이 있었는데 그는 유년 시절 가족 형제와 떨어져 그의 할머니와 베이징에서 지내게 되었다. 학교에 들어갈 나이쯤이 되었을 때 리이장은 그의 부모 형제가 있는 신장 자치구로 돌아가게 된다. 하지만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매우 극심한 알코올 중독자였고 평소에는 다정했으나 술을 마신 날에는 자녀와 아내에게 폭력을 휘둘렀던 사람이다. 매일 이어지는 그의 폭력적인 태도에 그의 어머니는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우울증이 심각해져 그의 어머니 또한 아이들에게 폭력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한다. 비교적 나이가 많은 두 명의 형은 그런 집안 분위기를 일관해 잘 피해 다녔지만 어린 리이장은 오롯이 그 폭력적인 부모의 행동을 온몸으로 받아들여야만 했다. 아버지의 폭력적인 행동보다 줄곧 집에 붙어있는 어머니의 폭력적인 태도로 인해 어린 시절부터 리이장의 뇌리에는 여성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긴 것으로 보여진다. 매일 꿈에서도 어머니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리이장이 여성들을 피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된 것으로 추정된다.
어린 시절 리이장의 외모는 꽤 잘생긴 편이었다. 남자다운 잘생김이 아닌 중성적인 매력이었던 것으로 전해진다. 중학교에 들어간 리이장은 많은 여학생들의 짝사랑 대상이 된 것으로 전해진다. 하지만 당시 리이장은 여학생들과 의사소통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으며 이들과 대화하는 것에 불편함과 역겨움마저 느껴졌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기 위해 뛰어가던 리이장은 낯선 30대 남성과 부딪히게 된다. 넘어진 그에게 다가온 중년의 남성은 매우 따뜻한 목소리로 괜찮냐고 물어보며 넘어진 그를 일으켜 세워주었다고 한다. 이때 리이장은 매우 다정함을 느끼고 모르는 중년 남성과 그 자리에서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남성은 리이장에게 함께 저녁을 먹자고 말하며 인근 식당으로 데려가 식사를 함께 했다고 한다. 그때 그 남성은 리이장에게 술을 권했는데 어린 리이장은 술을 마시고 마음이 매우 안정됨과 기분이 좋아짐을 느끼게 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리이장은 처음 접하는 술을 과하게 마시게 되었다고 한다. 식사를 마친 이후 중년의 남성은 리이장을 외딴 곳으로 데려간 후 술에 취해 몸을 가누기 힘든 리이장을 성폭행했다. 이후 술이 깬 리이장은 정신을 차렸을 때 항문에 엄청난 통증을 느꼈는데 그 중년 남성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고 한다. 큰 분노를 느끼고 집에서 흉기를 들고 며칠 동안 그 남성을 찾기 위해 돌아다녔지만 그 중년 남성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다. 이해하기 어렵지만 리이장은 이 일을 겪고 난 이후 자신의 성 정체성에 조금은 눈을 뜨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첫사랑, 첫살인. 시간이 흘러 리이장은 중학교 2학년이 되었다. 이때 같은 반 옆자리 친구인 탕이라는 소년과 친하게 지냈다고 한다. 탕은 매우 호탕하고 친절한 학생이었다고 전해지는데 이러한 탕을 리이장이 짝사랑하게 되었다고 한다. 어느 날 탕을 따로 불러내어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였는데 탕은 당연히 거절하는 것은 물론 리이장을 심각하게 모욕했다고 한다. 그리고 동급생들에게도 소문내었고 그들과 함께 리이장에게 무자비한 조롱과 심각한 욕설을 퍼부었다고 전해진다. 탕을 향한 사랑의 감정은 분노의 감정으로 치환되었고 리이장은 흉기를 챙겨 학교로 가게 되었다. 이후 탕은 학교에 나오지 않게 되었다.
그리고 열흘 후 탕은 학교 인근 외딴 건물에서 20개의 상처를 입고 살해된 채 발견되었다. 당연히 경찰은 수사를 하게 되었고 탕에게 고백한 이후 괴롭힘을 당했던 리이장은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어 조사를 받게 되었다. 하지만 이때 리이장은 매우 침착하게 조사에 응했고 경찰은 몇 번의 소환 조사를 했음에도 리이장에게서 혐의점을 발견할 수 없었다. 당시 심리수사 수준이 낮았던 것도 맞지만 리이장은 사망하기 직전에만 탕과 사이가 좋지 않았으며 유약해 보이는 리이장의 외모와 일관된 진술 그리고 알리바이를 어느 정도 입증했던 리이장은 범인이 아니라고 판단한 것으로 추측된다. 이렇게 탕이 살해된 살인사건은 미제로 남게 되었다. 훗날 리이장이 체포된 이후 이 범행에 대해서 자백하지 않았다면 지금까지도 미제로 남았을지 모른다. 새 출발. 탕을 살해한 이후 리이장은 주변 누구와도 소통하지 않고 공부에만 매진하였다고 전해진다. 리이장은 이 악몽 같은 신장 자치구를 하루빨리 떠나기를 원했고 그 방법은 오로지 공부를 열심히 하여 다른 도시에 있는 좋은 대학교에 입학하는 방법뿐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그는 미친 듯이 공부하여 대학 입시 시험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1999년 베이징 공대 컴퓨터 공학과에 입학하게 된다. 그는 드디어 신장을 떠나 베이징에서 새 출발을 할 수 있었다. 이때 리이장 자신도 매우 기뻐하며 새 삶을 출발하여 운명을 바꾸겠다는 포부를 가졌었다고 한다. 대학교에 입학한 이후 리이장은 주변 친구들과도 잘 지내며 1학년을 우수한 성적으로 마친 것으로 전해진다. 주변 친구들 또한 이때까지 리이장이 특별한 성향을 가졌다고 생각하지 못했고 제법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학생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여전히 잘생긴 외모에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지만 그녀들과 사귀지는 않았다고 한다. 새로운 삶을 시작했으나 그의 성향마저 바뀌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1학년을 마치고 2학년이 되던 해 그의 가족들은 그에 대한 금전적 지원을 끊게 되었다고 한다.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어 부득이하게 끊게 된 것이 아닌가 추측된다. 이때부터 리이장은 닭 공장에서 일하고 마치면 식당에서 서빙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돈을 버는데 사용하게 되었다고 한다. 당연히 학업에 집중할 수 없었고 그는 몇 차례 낙제 점수를 받게 되어 제적의 위기에 처하게 된다. 퍼플보이.
이후에도 리이장은 학비를 벌기 위해 열심히 생계 활동을 하게 되는데 공장과 서빙을 그만두고 의류 판매업을 시작했다고 전해진다. 그는 취미로 종종 인터넷 서핑을 즐겼는데 이때 퍼플보이라는 성소수자 포럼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에 매우 심각하게 빠져들게 되었다. 종종 이 사이트를 통해 사람을 만나기도 하였는데 젠샤오라는 7에서 8세 연상의 남성을 만나게 된다. 젠샤오는 젠틀했고 외국계 기업에 근무하며 집안도 좋았다고 전해지는데 잘생긴 리이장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며 리이장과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된다. 리이장은 이전에 누구에게도 느끼지 못했던 따뜻한 감정과 안정감을 느끼며 젠샤오와의 감정을 키워나가게 된다. 젠샤오는 리이장의 학비 등도 지원해주게 되며 리이장은 다시 학업에도 전념할 수 있게 되었다. 이때 리이장은 다시 삶이 나아짐을 느끼고 희망을 가졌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 안정감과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젠샤오는 바람둥이였다. 리이장 말고도 여러 사람과 관계를 가졌고 이에 리이장과 잦은 다툼이 있었다고 한다. 리이장이 지겨워지자 다른 동성 커플과 리이장을 공유하려고 했다고 전해진다. 이에 리이장은 심각한 모욕감을 느꼈고 젠샤오와의 만남을 거절했다고 한다. 젠샤오는 기다렸다는 듯이 리이장에게 해주었던 금전적 지원을 끊어버린다. 리이장은 자신이 만나주지 않으면 언젠가 젠샤오가 매달릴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젠샤오에게 리이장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 뿐이었다. 금전적 지원이 끊어지게 된 리이장은 결국 학교에서도 제적당하게 된다. 첫 이성. 리이장은 젠샤오에게 질투심을 유발하기 위해 그가 다니는 게이바에 자주 찾아갔다고 한다. 그리고 젠샤오에게 돌아와 달라고 매달렸지만 매우 냉담한 그의 태도에 상처를 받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때 리이장에게 나나라는 여성이 접근한다. 처음엔 젠샤오의 질투를 유발하기 위한 수단 정도로 생각하며 연락했으나 나나의 진심에 점점 미안함을 느낀 리이장은 자신이 동성애자임을 고백하고 그녀가 자신을 떠나게 만들려고 하였다. 하지만 그 사실을 들었음에도 나나는 그를 불쌍하게 여기며 위로했다고 전해진다. 이러한 나나의 태도에 리이장은 다시 평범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했고 노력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고 한다. 그리고 나나와 하룻밤을 보내려고 시도하였는데 여전히 리이장은 여성의 몸에 혐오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재확인하고 절망하였다고 전해진다. 이에 리이장은 마음을 달래기 위해 다시 게이바를 찾아간다.
나락. 이날 게이바에 간 리이장은 4명의 동성애 남성들을 만나게 된다. 이들은 모두 20에서 30대 동성 커플이었고 우울감에 빠져있는 리이장을 위로해 주었다고 전해진다. 어린 리이장은 그들이 보내는 따뜻한 위로에 경계심을 풀고 그들이 건네는 술을 다 마시게 된다. 이들은 자리를 옮겨 자신들의 집으로 가서 와인을 마시자고 말한 뒤 리이장과 함께 그들 중 한 명의 집으로 가게 된다. 그들이 건넨 와인을 마신 리이장은 머리가 무거워지고 의식이 점점 흐려짐을 느끼며 테이블에서 잠에 들게 되었다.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그들의 방에서 알몸으로 결박되어 있었고, 정신을 차린 리이장은 4명의 남성에게 성고문과 성폭행을 당하게 된다. 자세한 내용을 담을 수는 없지만 매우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된다. 리이장은 매우 큰 분노와 수치심을 느꼈다고 한다. 이들은 약 1시간에 걸쳐 리이장에게 몹쓸 짓을 하게 된다. 모든 일이 끝나고 그곳에서 빠져나온 리이장은 나나를 찾아간다. 그리고 자신은 더 이상 평범한 삶을 살 수 없으니 평범한 남자를 만나 잘 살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나나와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한다. 그리고 리이장은 자신을 성폭행한 4명의 남성들에게 복수를 결심하게 된다. 수학자. 리이장은 이후 인근의 모든 게이바를 돌아다니며 그 남성들을 찾는다. 그러기를 15일 마침내 자신을 끌고 갔던 그 집의 집주인 남성을 만나게 된다. 그를 미행하여 그가 PC방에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같이 들어가 그를 지켜본다. 그리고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자 재빠르게 그의 QQ 중국 메신저 아이디를 체크하고 그에게 메시지를 보내 만남을 제안한다. 그리고 그의 집으로 찾아간 후 그를 자신이 당했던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성폭행 및 고문한 후 그의 중요 부위를 잘라 챙긴다. 그리고 인근 들깨들이 많은 장소에 그의 중요 부위를 유기해버린다. 그 남성에게서 나머지 3명의 정보를 입수한 리이장은 같은 방법으로 3명의 남성들도 살해하고 중요 부위를 절단한 후 들깨가 많은 숲에 유기한다. 하지만 리이장의 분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들을 살해하며 매우 큰 만족감과 행복을 느꼈다고 한다. 그리고 다른 동성애 남성들 또한 이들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며 불특정 다수의 동성애 남성들에게도 혐오감을 느끼게 된다.
이후 포럼과 게이바에서 동성애 남성들과 즉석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25세 남성 정씨를 만나 화장실에서 관계를 가진 후 살해하고 마찬가지로 중요 부위를 절단한다. 또한 3일 후 팡이라는 남성과 만나 야외에서 관계를 가진 후 살해하고 중요 부위를 절단한다. 이후 경찰이 수사에 착수하게 되고 2003년 4월 4일 리이장은 체포된다. 왜 관계없는 두 명의 남성을 추가로 살해했냐는 경찰의 질문에 남성들은 자신을 가지고 놀다가 지겨워지면 버리곤 했으며 이에 모든 동성애 남성을 살해하고 싶어졌다고 대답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때 리이장은 심리적으로 매우 왜곡되어 있었으며 냉정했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리이장은 이때 1994년에 신장 자치구에서 저질렀던 동급생 살인 사건에 대해서도 자백했다고 한다. 처벌. 2004년 4월 28일 베이징 제1중급인민법원은 고의적 살인죄로 리이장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2004년 8월 20일 리이장은 처형장으로 호송되었는데 호송 전 리이장은 마지막으로 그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한다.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았고 아버지에게 다시는 어머니를 때리지 말아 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전해진다. 그리고 우울증을 넘어 이제는 정신질환을 앓게 된 그의 어머니에게 자신이 이제 유학을 가게 되어 만날 수 없으니 잘 지내라고 말한 후 처형당한 것으로 전해진다. 리이장이 첫 번째 고백을 하고 살해한 동급생의 이름은 탕이라고 알려져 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 만났던 리이장에게 금전적 지원을 해주며 리이장의 인생에 큰 충격을 준 남성의 이름이 젠샤오인데 젠샤오의 full name이 탕 젠샤오이다. 그냥 그렇다는 것이다.